맞죠?
네.
그러니까 오실 자의 표상이라고 번역해 놓으면 안 된다고. 의도를 갖고 사는 그 의욕이 넘치는 존재의 거울이요 샘플이다. 본이다.
첫사랑의 샘플이다.
첫사람을 드러내주는 표상이다. 아담을 보고서 우리는 무엇을 봐야 돼요? 우리 안에 있는 첫사람의 모습을 봐야 된다고. 그 첫사람은 뭐였어요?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 첫사람은 아담을 통해서 본다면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의 열매를 먹는 존재를 말한다고. 그런데 그 아담은 중요한 게 있어요. 아담은 하아다마가 아니에요.